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모헤어 이오공 번 회색하고 스팽클하고 같이 떠봤는데 너무 예쁘죠? 이거는 오 점 오에서 육 밀리미터까지 쓰시면 되는 실이에요. 회색하고 약간 살구빛 스팽클하고 같이 뜨니까 그 스팽클이 모카빛이 나서 예, 되게 오묘하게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모헤어하고 스팽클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같이 감아서 예, 이칠일 번으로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작은 스팽클이 달려 있어요. 근데 이거 모헤어는 이제 살짝 위에 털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스팽클이 예, 자극적으로 이게 피부에 닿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여기는 안뜨기 부분. 감사합니다.